처음에 덜 붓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처음에 붓기도 적고 멍도 적고 그렇습니다. 멍이 잘 드는 체질이 분명히 있으세요. 남들보다 확실히 잘 들어요. 뭐 확실히 또 멍이 덜 드시는 것 같아요. 안 드는 건 아니지만. 안녕하세요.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형수술을 처음 앞두고 계신 분들이 도움이 되도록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단지 성형수술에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모든 일반적인 수술 얘기인데요. 이제 얼굴 부위는 특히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수술이든 상관없습니다. 실밥 제거에 5일 정도 걸립니다. 이런 두피 같은 데는 7일도 갈 수 있겠죠. 근데 멍이 또 들지 않겠습니까? 멍이 드시면은 한 2주는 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개월 이상 어떤 상처에 붉은색 같은 게 나타날 수 있고요. 붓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6개월은 돼야 그래도 거의 나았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마음을 편하게 한 6개월 돼서 생각을 해보시고 그 문제 가지고 어느 병원이든 그 원장님하고 상의를 하시면 그 원장님이 다른 얘기 안 하세요. 그냥 그 얘기 딱 하시지. 근데 그 전에 가면 좀 더 기다리세요. 무조건 그러니까 서두르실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 덜 붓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처음에 출혈이 적어야 붓기도 적고 멍도 적고 그렇습니다. 수술 전에 어떤 항응고제, 뭐 아스피린 같은 거, 아니면 무슨 혈전제 이런 거 있으면 반드시 끊어 주셔야 되고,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약제 많지 않습니까? 뭐 오메가3 이런 것들도 혈액을 묽게 하니까 그런 것들도 좀 끊어 주시고, 그렇지만 일반적인 다른 약들은 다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내가 좀 평소에 멍이 잘 드는 체질이 분명히 있으세요. 남들보다 확실히 잘 들어요. 이런 분들은 멍약이 또 있거든요. 멍약을 먹으면 뭐 확실히 또 멍이 덜 드시는 것 같아요. 안 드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좀 짧게 적게 드는 것 같으니까 멍약도 좀 드시고, 수술을 마치시고서도 보통 사람보다 찜질도 차가운 찜질 좋은데요. 좀 열심히 하시고, 또 저희 병원에 뭐 LED 광선 치료기라고 있거든요. 이거 뭐 의지만 있으시면 나오시면 저희가 <laughs> 해드리니까 열심히 나오시면 멍붓기 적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들이 통합이 되어야 멍붓기를 짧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수술 마찬가지인데 오늘 수술인데 어제 술 잔뜩 드시고 술 냄새 막 이렇게 오시면 안 좋습니다. 기본적인 거죠, 다. 특별히 내가 주의해야 될 거 이런 건 있으실 것 같아요. 나는 공포증이 굉장히 심하다 이러신 분 많거든요, 꽤. 이러신 분들은 뭐 신경정신과에 가셔서 며칠 후에 간단한 성형수술 하는데 좀 어떻게 하냐, 그럼 다 알아요. 처방해 주시거든요. 신경안정제 드시고 병원에 오시면은 공포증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머리 같은 것도 감으실 때는 집에서 못 감으시면은 뭐 미장원 가서 뒤로 하고 이렇게 머리 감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좋으시고, 집에서 감으시더라도 누군가 이렇게 도와줘서 문지방에 머리 걸치고 이렇게 <laughs> 감아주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수술 후에는 안정, 특히 수술 오늘 했으면 오늘 내일은 굉장히 안정 취하시는 게 좋으세요. 안정 취하시면서 차가운 찜질 많이 해주시면은 심하게 붓는 걸 줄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덜 부으면 좀 더 가볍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뭐 걱정도 되시니까 보호자분들도 많이 오시고 혼자 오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이거는 이제 병원에서 하는 수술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죠. 전신마취라면 당연히 보호자 있어야 되겠고요. 전신마취가 아니라면 대체로 보호자가 필요 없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눈 주위 수술을 많이 하는데, 눈썹 거상이라든지 상안검 성형, 눈매 교정에는 전혀 보호자가 필요 없습니다. 다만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나서 보호자가 필요한 건 아닌데 운전을 하시기엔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결막이 부을 수도 있고 붙여놓은 거즈가 시야를 조금 애매하게 가릴 수도 있거든요. 전철로 가신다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감안하시면 되겠고, 이런 안면거상술도 사실은 보호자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혼자 가실 수 있습니다. 어느 병원이든지 이제 상담 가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집에 돌아가셔서도 궁금하시면 또 전화하시면은 데스크에서 얼마든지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계속 물어보세요. 전혀 귀찮지 않으니까요. 혹시 성형하기 때 무서움이 있으신 분은 미리 대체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신경안정제 같은 거를 미리 받아 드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